책 읽는 도시 강릉에는 걸어서 10분 거리에 도서관들이 즐비한데요. 이를 운영한 전문 인력이 턱없이 부족해 내실 있는 운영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입니다.
책 읽는 도시를 내세우는 강릉시에는 모두 21개의 도서관이 있습니다. 서부시장 인근의 커피 전문 도서관, 이명관하의 향토 자료 전문 도서관 등 특화된 작은 도서관도 5군데나 있습니다. 인구 규모로 볼 때 전국 최고 수준으로 걸어서 10분 이내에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는 구축 기반이 만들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강릉시 자체에는 도서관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동마다 도서관이 다 갖추어져 있고, 도서관에서 이제 책을 읽다가 아이들이 조금 지루해하면 다른 도서관을 또 가서 그 분위기 때문에 또 아이들 또 책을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이런 도서관을 운영하는 전문 인력은 바로 도서관 사서. 서적을 코드대로 분류 정리할 뿐 아니라 독서 지도 프로그램, 테마별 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도서관 사업을 진행합니다. 도서관법에 따르면 330제곱미터까지는 사서 3명을 배치해야 하고 이후 330제곱미터가 늘어날 때마다 1명씩 추가로 늘어야 합니다. 강릉의 경우 100명가량이 필요하다는 얘긴데 전문 자격이 있는 사서는 9명에 불과하고 도서관 인력 가운데 상당수는 모두 비정규직 인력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특색 있는 프로그램이나 기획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문 인력이 충분히 배치돼야지만 여러 가지 독서 프로그램이라든지 작은도서관 운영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좀 더 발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책 읽는 문화를 확산하고 평생학습 도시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도서관의 확충뿐 아니라 내실 있는 운영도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